안녕하세요. <laughs> 민입니다. 어, 최근에 영상이 안 올라가고 되게, 잠시만요. 되게 서버에서도 활동이 없어서 <clears throat> 무슨 일이 있으실까봐 많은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은 어, 서버를 운영하는 도중에 어, 어떻게 보면 고비가 왔어요. 그러니까 동접은 안 그런데 어, 새로운 시스템을 추가하다가 노력하다 보니까 그 어떻게 보니까 이제 악으로 끼친 거예요. 그래서 되게 서버 렉도 심해지고 심지어 백섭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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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안 좋은 하루를 <laughs> 보내고 있는 마정에 심지어 설날까지 겹쳐서 다들 친, 아니, 가족들 보러 가시기 때문에 동접까지 빠진 상태라 음, 솔직히 저희 쪽에서도 이 원래는 섭초를 절대 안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어 이게 서버 렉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섭초를 하게 됐네요. 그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요. 저희는 애초에 하나의 실수로 한 것도 있지만 일단 이번 기회를 잘 삼으려고 합니다. 일단은 저희 쪽에서 <clears throat> 섭초를 진짜 절대 안 할 거기 때문에 애초에 서버를 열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 개월 전에 섭초를 안 할 거기 때문에 후원자 리스트 안 적을 거다 라는 말이 있었고 진짜 안 적었습니다. 저희 쪽에선 진짜 섭초를 할 마음이 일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안 적었고 음, 서버 닫기 이틀 전에 어떤 두 분께서만 후원하신 거는 저희를 알고 있고 나머지 분들은 리스트에 못 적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 보상을 못 해드립니다. 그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다는 영상을 하나 찍고요. 음, 어떻게 보면 새로운 출발이 될 수 있는 에버 온라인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일단 솔직히 서버를 안 열기도 애매하고 아직 계약까지는 한 달도 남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다시 서버를 열어봤습니다. 서버는 대충 한 이, 삼 일 정도 걸려서 만들었고요. 아직 지금 그렇게 많은 완성은 되진 않았지만 점차 완성이 되도록 더 노력을 하겠고요. 일단은 저번 시즌에 굉장히 불만이 많으셨던 집 요가, 집 요구 때문에 이번 시즌에는 집을 백사십 채를 했습니다. 백사십 채를 했고 <clears throat> 대전장도 좀 더 넓어진 모습이고 어, 뭐 이런 안 좋은 소식이 겹치게 됐네요. 어떻게 보니까. 어, 솔직히 진짜 섭초를 할 마음이 없었는데, 어, 밸런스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진짜 그 업데이트를 하려는 과정에서 그런 과정이 겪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섭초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진짜, 어, 이번에 후원, 후원자 리스트를 못 적어서 후원 복구를 못 해드리는 점에 대해서는 서버에, 음, 큰 기여를 해주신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그만한 전부 이벤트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지금 되게 우여곡절이 많게 다시 서버를 열린 거라 솔직히 이번 사건 때문에 오피들 간의 내적 갈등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아 이거 당분간 그냥 우리도 이제 고등학생이고 서버를 여는 것보다는 당연히 이제 이게 우리의 미래의 꿈이 아니라 지금 순간을 즐기, 즐기기 위해 하는 거기 때문에 했습니다. 근데 어쩌다 보니 계약 시즌도 한 달이나 남은 시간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영, 다시 섭초를 하고 이래야 해서 올라갈 생각입니다. 어, 이 영상이 열한 시 한 삼십 분쯤에 올라갈 거예요. 이월 사일 오후 열두 시에 서버가 다시 열립니다. 어, 이번에는 서버 밸런스를 확실히 잡아놨고, 어, 일단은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떻게 보니까 사과 영상, 사과 영상 겸 서버 섭초가 원하셨던 분들도 있는 마정에 안 원하셨던 분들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도 유저들 수급에 대한 논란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도 솔직히 그 상황에서 그냥 냅두는 것보다는 새로운 시즌으로 여러분을 맞이하는 게 더 이득인 게 맞는가 싶고, 아직 부족한 건 많지만 더 좋은 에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서버는 거의 완성 단계에 일렀고요. 유저 데이터만 한번 초기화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쩌다 보니 시즌 투가 됐고요. 음, 시즌 투를 진짜 오기 싫었는데 시즌 투로 오게 됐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일단 이거에 대해서는 어, 최근에 설날 연휴를 겹쳐가지고, 겹쳐가지고 오피들도 서버 관리를 못한 점에 대해서는 정말 반성하고 있습니다.
음,
야, 지구야. 지구야, 마이크 켜봐.
어, 왜?
뭐하냐? 이 새끼 어디 갔냐?
그러게. 방 나온 것 같은데?
이거 뭐, 도망갔나?
영상 찍고 있으니까 나갔겠지.
조용히 하래.
어?
어, 아무튼 그렇고 이제 다시 서버를 으쌰으쌰해서 만들었고, 어떻게 다 그러니까 순조롭게 진행은 됐습니다. 며칠 사이로. 근데 지금 크나큰 오류가 하나가 생겨가지고 그거를 고쳐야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이번 시즌은 수리가 단일 부위이기 때문에, 단일 부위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전체 수리권이란 아이템을 돈 노가다로 다 만들 생각입니다. 네, 이상으로 에버 운영진 민이었습니다. 바이바이.